박서방은 아직도 직장 못 구했니? 요즘 뉴스 보니까 일할 사람이 없어서 다들 난리라는데 1년 집에서 놀았으면 나가서 일 좀 하라고 그래라.
얘기해봐야 뭐해. 자기가 스스로 느껴야 하는 거지. 멀쩡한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소설 써서 데뷔한다고 그러더니 요즘은 뭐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
넌 아이가 몇인데 계속 남편 벌어먹이면서 살 생각이야? 그러니까 애도 못 낳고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제 그만하면 참을 만큼 참았어. 마지막으로 한번 이야기해보고 그래도 변함이 없으면 그만 이혼하고 집에 들어와. 아직 30도 안 됐는데 그게 대체 뭐 하는 짓이니?
처음엔 남편이 불쌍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이제는 나도 잘 모르겠다. 사람이 집에만 들어앉아 있을 거라면 집안일이라도 좀 해놔야 하는데 퇴근하고 돌아오면 지가 먹은 것도 하나도 안 치워서 엉망이야. 엄마, 나 너무 짜증나고 힘들어.
힘들면 그냥 이혼하자고 해. 내가 너를 그딴 놈 수발이나 들으라고 고생해가며 키운 거 아니니까. 네 아빠도 너희들만 생각하면 속이 말이 아니야. 지금 심정은 박서방이 알아서 떨어져 나가면 이젠 정말 고마울 것 같아.
그래도 일단 올해까지만 기다려볼게. 자기도 뭔가 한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봐야지 뭐. 남편이 게을러서 그렇지 사람은 착해.
사람 착한 게 밥 먹여주냐? 나는 내 사위가 온 세상 사람들한테 싸가지 없다 욕먹어도 너한테만 잘하고 너만 호강시켜주면 그만이야. 아무튼 이번 주 안에 박서방 우리 집으로 좀 오라고 해라.
남편은 왜? 괜히 불러다 뭐라 하지 마. 말해서 들을 거면 벌써 12번도 더 바뀌었어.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고 너희 아빠도 답답하니까 그렇지. 앉혀놓고 술 한잔 하면서 허심탄회하게 남자 대 남자로 이야기 좀 하고 싶대. 박서방 좋아하는 갈비찜 해놓을 테니까 우리 집에 올 수 있는 날짜랑 시간 알려줘. 집에서 뒹구는 백수니까 아무 때나 올 수 있겠지 뭐.
너무 뭐라고 그러지 마. 안 되면 그냥 내가 이혼하고 말게. 저는 올해로 결혼 3년차, 29 여자입니다. 3살 많은 남편은 작년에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더니 집에서 소설을 쓰겠다 하더라고요. 평소에 집에서 책 읽는 걸 좋아하고 실제로 글도 좀 쓰는 편입니다. 저한테 편지도 많이 써줬는데 섬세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혼해서 지금까지 아무 말 없이 맞벌이하고 살다가 밑도 끝도 없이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소설가로 데뷔할 때까지 글을 쓰겠다고 하면 저보고 뭘 어쩌라는 겁니까? 제가 결혼해서 같이 살고 있는 와이프지 엄마가 아니잖아요. 처음에는 몇 달 저러다 말겠지 생각했고 정말 글 쓰는 재주가 있어서 소설가로 책도 내고 데뷔를 하는 건 아닐까 살짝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하지만 2달 만에 이 사람은 아무리 시간을 주더라도 절대 그럴 수 없겠다는 예감이 바로 들더라고요. 가장 큰 문제는 꾸준하게 책상에 앉아서 글을 쓰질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너무 게으르고 하루 종일 집에 누워만 있으려고 하길래 글도 안 쓰고 빈둥거릴 거면 나가서 일이나 하라고 이야기했다가 지금까지 몇 번이나 부부싸움을 했었죠.
여보, 내일 우리 엄마가 당신 집으로 좀 오래. 별일 없지?
아, 나 내일 바쁜데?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서 바쁘긴 뭐가 바빠. 당신 지난주부터 집 밖으로 한 발짝도 안 나갔잖아. 우리 아빠가 모처럼 사위랑 한잔하고 싶은가 봐.
장인어른 무서운데. 지난번 장모님 생신 때도 장인어른이 날 보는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시더라고. 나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엄마가 갈비찜 해놓고 기다린대. 내일 나도 퇴근하면 엄마 집으로 갈 테니까 당신이 낮에 먼저 가서 모처럼 우리 아빠랑 대화도 하고 둘이 이야기라도 많이 하고 있어봐.
장인어른 맨날 골프 이야기만 하시지 뭐. 나는 골프 치지도 않으니까 아는 것도 하나 없는데.
그냥 골프 이야기하면 맞장구나 좀 치고 있음 그만이지. 뭐가 힘들다 그래? 집에서 어차피 하는 것도 없이 누워만 있을 거면서. 이번 기회에 한번 외출하고 갈비찜 먹으면서 아빠랑 술 한잔하고 와.
진짜 안 가면 안 돼? 지난달에도 장모님 전화와서 아직도 집에서 있냐고 눈치 주시던데. 나도 작품 구상하느라 나름대로 바쁘다고.
그거 하루 작품 구상 더 한다고 안 쓰던 소설을 쓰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좋게 이야기할 때 우리 집에 갔다 와. 내일 내가 5만 원 놓고 갈 테니까 오전에 머리도 좀 자르고, 알겠지?
알았어. 당신도 퇴근하고 바로 와야 해.
다음 날 낮에 남편을 먼저 친정집으로 보내놓고 저도 일찍 퇴근하고 가려 했어요. 하지만 회사에 갑자기 일이 많아져서 어쩔 수 없이 야근을 했고 늦은 시간까지 회사에 남아있어야만 했습니다. 남편에게 오늘 난 못 가니까 당신이 적당히 하고 알아서 집에 오라 했더니 펄쩍 뛰며 난리가 나더라고요. 여보, 오늘 나 야근이야. 9시 전엔 안 끝날 것 같은데? 지금 아빠랑 술 먹고 있어?
뭐? 못 온다고? 진짜 안 돼. 지금 여기 분위기 별로 안 좋아. 당신이 와야 할 것 같은데.
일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가? 그냥 적당히 이야기 들어주다가 집에 들어와.
아, 장인어른이 진짜 계속 잔소리 하시는데 일어날 분위기도 아니야 지금.
저희 아빠가 그동안 속에 쌓인 것들이 많았는지 아주 나를 잡고 잔소리를 하는 것 같았어요. 평소에는 말이 그렇게 많이 없으신데 한번 입을 여는 날에는 최소 몇 달, 길게는 몇 년까지 쌓아놨던 속마음을 다 털어놓으시거든요. 평소 저희 부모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듣지 않아도 알 수 있었어요. 한참 정신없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녁 8시쯤 넘어서 남편의 카톡이 또다시 오더라고요.
야, 나 지금 집에 간다. 도저히 장인어른이랑 이야기 못하겠어.
왜? 혹시 우리 아빠랑 싸웠어? 그냥 걱정되니까 잔소리 좀 하시는 건데 하루만 참고 그냥 들어주지 그랬어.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하시잖아. 내가 집에서 그냥 노는 사람이야? 나도 다 생각이 있고 계획이 있는데 왜 자꾸 다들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거냐고.
아니, 솔직히 말해서 당신이 지금까지 1년 동안 집에 있으면서 뭔가 제대로 보여준 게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걱정되니까 잔소리 하실 수도 있는 거지.
내가 알아서 한다는데 대체 너까지 왜 그래? 나름대로 머릿속에서는 엄청난 작품을 구상하는 중이라고.
아니, 1년 동안 머릿속에서만 생각하면 뭐해. 당신 소설 쓴다고 일 그만두고 한 장이라도 제대로 쓴 적 있어? 맨날 두 줄 쓰다가 말고 한 줄 쓰다가 말고.
이제 보니 당신이나 당신 부모들이나 똑같은 사람들이네. 글 쓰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공장에서 제품 찍어내는 것처럼 뚝딱하고 나오는 건 줄 아냐고.
아니, 난 글 안 써봐서 모르겠고 알고 싶지도 않아. 하지만 글을 쓰던 그림을 그리던 사람이 자기 밥벌이는 해야 할 거 아니야. 내가 그동안은 당신 눈치 보느라고 참았는데 나가서 돈을 벌어오진 못할 망정 집에서 일거리 만들지는 말았어야지. 저녁까지 일하고 집에 돌아오면 설거지도 안 해놓고 빨래나 청소 한 번 한 적 있어?
이젠 너까지 나를 돈 못 번다고 무시하는구나. 됐다 됐어. 이젠 정말 돈 벌라는 소리도 지긋지긋하다. 너희 집안 식구들이랑 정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만 이야기해.
뭐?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정 떨어진다고? 나는 너한테 정이 떨어져도 100번은 넘게 떨어졌을 거야. 잘됐다 진짜. 너도 정 떨어졌으면 이제 미련 없이 이혼하면 되겠네?
아니, 나는 그냥 홧김에 해본 말이지.
나는 해본 말 아니고 진심이야. 집주인한테 이번 달까지만 살고 집 뺀다고 이야기할게. 나 1년 동안 생활비 내가 낸 건 돌려받아야겠어. 보증금 들어오면 그만큼 빼고 줄게.
아니, 뭔 말을 못하냐? 나는 이혼할 생각까진 없다니까.
당장 내일부터 난 친정에서 회사 다닐 거니까 혼자 굶어 죽던 말던 맘대로 해. 정말 어떻게든 사람 고쳐서 써보려고 노력했었는데 절대 안 되네요. 저희 부모님이 남편 불러다가 잔소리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매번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참다가 이번에 한번 부르신 건데 말을 저 따위로 하면 저도 더는 못 참는 거죠. 안 그래도 엄마가 계속 이혼하고 집에 돌아오라고 하셨는데 그냥 이참에 이혼할 생각입니다. 신혼집은 보증금 5천에 30짜리 빌라였는데 이번 달까지만 하고 집 뺀다고 이야기했어요. 백수 남편 놈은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됐는지 혼자 집에 남아 저보고 돌아오라고 징징대는데 집에 먹을 것 떨어져서 배를 곪아봐야 제정신 돌아오겠죠. 저 아직 29이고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다시 부모님 집에 들어가 살면서 예전처럼 돈도 열심히 모을 거예요. 저런 인간 걷어먹인 돈과 시간이 너무 아깝고 집주인이 보증금 보내주면 100원짜리 한 장까지 다 계산해서 전부 받아내고 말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